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우리말한자공부 73강 기자 이어서 합니다. 네, 그 기자, 뭐 이미 기자, 기자가 많습니다. 네, 기리단금, 네, 기취열한, 기사지경, 뭐 기사회생할 때, 네, 기왕지사 흔히 쓰죠. 기감회상, 부모님 은혜죠. 기세, 세상을 버렸다. 기자 시작하는 성어들 한 10분 같이 짧게 보시죠. 꼭 구독해 주시고 주변 학생들 전파 소개도 꼭 부탁합니다. 같이 공부해서 더 나은 대한민국 만드시죠. 네, 첫 번째 거기, 가장 쉽고 자주 쓰이는 단어죠. 거기, 그것, 뭐 만약 또는 만일, 아마도 혹은 또는 어찌 어째서 또는 장차 바야흐로, 뭐 이미, 뭐 이런 의미. 네. 뭐 기약하다, 어조사. 그 기자 대표 단어 급기야, 뭐 흔히 쓰죠. 마침내, 필경, 마지막에는 급기야, 어떠어떠한 지경에 이르렀다. 네, 기간, 뭐 그 사이, 그동안. 기타, 뭐 그것 외에 또 다른 거, 그 밖에 기타. 각기, 뭐 각각 저마다, 네, 각기 타고난 뭐 소질들이 있죠. 기리단금, 네, 그 날카로움이 쇠를 자른다. 기리단금, 네, 절친, 아주 아주 친한 친구들 사이에 그걸 기리단금, 친구 사이의 우정은 쇠도 금도 자를 정도로 단단하다. 기리단금, 네, 주역에서 나옵니다. 주역. 네. 삼경 중에 하나죠. 이인동심, 기리단금, 친구 사이에 두 명이 마음을 같이 하면 그 날카로움이 쇠도 자른다. 이인동심, 기리단금. 네. 기취열한, 그 향기가 난초와 같다. 뭐 절친 사이 좋은 우정. 네. 기취열한, 절친한 친구 사이는 난초의 향기 같다. 네. 동심지연, 기취열한, 역시 주역에서 그 같은 마음 한 마음으로 하는 말은 그 향기가 난초와 같다. 네, 친구 사이. 네, 친구가 최고죠. 네, 기언, 기공, 역여, 천지, 이건 부모님 얘기. 부모님의 은혜는 그 은혜와 그 공이 뭐 하늘과 땅, 천지와 같다. 네, 소학에서 나옵니다. 그 기, 네, 들어간 성어들 몇 개 봅니다. 거기, 지엽, 지엽, 가지와 잎을 제거하는 거. 네, 즉 사물의 원인 되는 걸 없애는 거. 뭐 발본색원, 네, 뿌리채 뽑는 거죠. 네, 부지기수 흔히 쓰죠. 그 수를 알지 못한다. 즉 매우 많을 때 부지기수, 네, 불망기본, 그 근본을 잊지 않는다. 뭐 사람도 어떤 그 타고난 태어난 근본, 자기가 존재하는 근원을 잊지 말아야죠. 보답해야죠. 불망기본, 언과기실, 말이 앞서요. 말이 그 실제 실력보다 과해요. 지나쳐요. 언과기실, 말이 앞서는 사람, 실행은 부족하고, 네. 행동 먼저 하고 그 다음 말하는 게 멋진 대인배죠. 문, 과, 기실 비슷합니다. 그 실제보다 그 문 꾸민 거 외부의 거칠애가 더 과하다. 겉을 꾸미는 것이 문이 과하다. 그 실제 그 신분, 그 본질 실력보다. 네. 그 반대는 문질빈빈, 네, 외견도 좋고 문도 실제 내용도 질도 좋다. 내외가 실력과 실제 그 어떤 드러내는 어떤 그런 뭐 소통도 뭐 PR도 잘 조화된 거 완벽하죠. 문질빈빈 과거의 이상형입니다. 명과기실, 문과기실 비슷합니다. 그 이름이 그 실제보다 좀 과해요. 저 이름은 유명한데 아, 유명무실, 네, 명과기실, 각득기소, 모든 것이 그 있어야 할 곳에 있게 된다. 그 위치, 그 장소를 얻게 된다. 모든 것이, 네, 타고난 능력과 적성에 맞게 적절하게 배치된다. 결국은 네, 곡진기정, 간곡하게 다 말한다. 또는 자세히 사정을 다하는 거. 곡진기정, 네, 부득기소, 각득기소의 반대. 훌륭한 소질을 가지고도 그에 알맞은 지위를 얻지 못하는 경우도 사실은 있죠. 부득기소, 세상이, 네, 운이, 네, 부득기소, 네, 거기자 천여불취 반수기구, 하늘이 주는 것을 그 취하지 받지 않는다면 도리어 그 허물을 받는다. 천여불취 반수기구, 네, 기회가 왔을 때 잘 잡아야죠. 용기 없어서 주저주저 하다가 놓치면 도리어 불행이 시작될 수 있죠. 네, 재앙이. 네. 찬스는 잡아라. 막지 기자지약. 모든 부모는 알지 못한다. 뭐 그 자식의 나쁜 점을 뭐 눈에 뭐 콩깍지가 낀 거죠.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 마찬가지 부모 눈에는 자녀의 잘못이 안 보이죠. 막지 기자지악. 네, 어버이는 자식에 대한 사랑의 맹목, 눈을 감는다. 장님처럼 조심해야죠. 네, 빈시 기소불취, 예, 대인배 군자는 가난할 때 본다. 그 사람의 행동을. 뭐 불취, 부정한 재물을 취하지 않는가.
가난할 때, 빈궁할 때도 부정한 재물을 취하지 않는 거. 그 행동을 볼 때 그 사람 인물됨을 판정할 수 있다. 군자인지 소인배인지. 빈시, 기소불취, 입국자, 입기국자, 종기속. 그 타국에, 그 나라에 입국하는 자는 따른다. 그 나라의 풍속을 따른다. 그래야죠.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입기국자, 종, 기속. 네, 기본이죠. 과거나 지금이나. 형제혁장, 외, 어, 기모. 집안에서 형제끼리 싸우다가도 형제혁장 그러다가도 바깥쪽에서 모욕을, 바깥쪽에서 도둑놈이 들어오거나 하면 뭉쳐서 싸워야죠. 외어 같이 바깥쪽으로 방어하고, 네, 바깥쪽에 어떠한 그런 도전을요. 형제혁장 하다가도 외어 기모 한다. 그래야죠. 이어서 이미 기자, 뭐 이미 벌써 이전에 원래 처음부터 이미 기자, 네. 대표 단어 기존 이미 존재하는 거, 기왕 뭐 이전 뭐 지나간 거, 기정 이미 정해진 거, 기결 이미 결정한 거. 네. 대표 성어들요. 기왕지사, 뭐 기왕지사 이렇게 된 거 뭐 잊어버리고 새로 시작하자. 네. 기왕지사 이미 지나간 일, 뭐 소용없죠. 기차 지나갔죠. 네. 기망 음력 매달 16일, 이미 망월 15일이 지났다. 기망, 네. 기왕불구, 이미 지나간 일은 어찌할 도리가 없다. 오직 미래, 장래만 생각하자. 맞죠? 과거 지향적인 사람 미래가 없습니다. 네. 기왕지사 잊어버리죠. 기장지무, 이미 벌린 춤, 이미 시작한 일은 뭐 중간에 그만둘 수 없으니 끝까지. 뭐 기호지세, 기장지무, 기차당, 우차방 재밌습니다. 대청을 이미 빌린 사람은, 대청을 이미 빌린 사람은 또한 뭐 차방, 안방까지 빌리고자 한다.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죠. 체면 없이 이것저것 요구한다. 끊임없이. 같은 말. 차청, 차규, 대청을 빌린 사람이 규방, 안방까지 빌리려고 한다. 아, 나쁜 친구죠. 네. 기차당, 우차방, 차청차규, 사람의 속성을 우리가 그렇게 쉽죠. 조심해야죠. 기집, 분전, 네, 분과 전을 모았다. 이미 모았다. 사망의 그런 3분, 오제, 사망오제, 오제의 그런 오전이라고. 네. 이미기자, 아복기포, 불찰, 노기. 흔히 그렇죠. 아복기포, 내 배가 이미 배부르면, 내 배가 맞아. 내 배 부르면 불찰, 노기, 노비가 기야, 배고픔을 잘 찰, 불찰, 뭐 알 수 없다. 흔히들 그럴 수 있죠. 조심합시다.
네, 딴 사람들은 배고플 수 있죠. 네. 기득권, 기성세대, 임의기자 단어 몇 개 더. 네. 이어서 어찌기, 어찌기자, 어찌어찌하여 또는 뭐 그, 뭐 개가, 네. 성전악 또는 활약하다. 어찌 기자 대표 단어 기감, 어찌 감히, 기불, 어찌 뭐뭐하지 아니하랴, 기역, 어찌 또 뭐 그런 의미들 문장에서 쓰입니다. 어찌기 들어간 대표 성어들요. 기감, 회상. 네, 부모님 얘기입니다. 부모님께서 낳아주고 길러주고 고생고생해서 이 몸을 키웠죠. 기감회상, 그 귀한 부모님의 사랑으로 키운 나를 어찌 감히 회상할 수 있겠느냐. 신체, 부모님의 낳아주신 나를, 그게 효도의 출발이다. 기감회상, 어찌 감히 회상할 수 있겠는가 나의 신체를. 수유타친, 기능여차, 역시 소학의 부모님 사랑 효도. 수유타친, 다른 친척이 비록 있더라 하더라도 어찌 여차, 뭐 형제 자매와 같을 수 있겠는가. 네, 가족과는 다르죠. 친척은요. 불연지돌, 기유연출, 네, 흔히 아니땡 굴뚝에 연기 날까 속담 한자로 불연지돌, 기유연출 그런가요? <laughs> 네. 뭐 아니땡 굴뚝에 연기 날 수도 있죠. 네, 아주 능란한 사기꾼들은. 네, 몇 기, 기자, 몇 기, 몇 얼마 얼마 정도, 그 거의 어찌 자주 종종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네. 몇 기 대표 단어 기하, 뭐 기하학의 준말, 기년 몇 해, 기일 며칠, 기십 몇십, 기만 뭐 몇만, 기백 뭐 몇백, 몇 기자 들어간 성어들. 기사지경, 뭐 거의 죽은 지경, 죽을 지경, 거의 다 죽게 된 지경, 기사지경, 네네. 기지사경 같은 말, 서기지망, 거의 될 듯한 희망, 서기지망, 서기중용, 네, 어떠한 일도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는다. 그걸 중용이죠. 서기중용, 중용의 중요성. 단어 몇 개. 기미, 앞일에 대한 어떤 다소 막연한 예상이나 예측, 짐작이. 기미, 기미를 보고 현명한 사람들은 미래를 예측하고 준비하죠. 네, 고수들은, 전문가들은. 기하급수적. 네. 이어서 버릴 기자, 버릴 기, 버리다, 그만두다, 돌보지 않다. 네, 버릴 기 대표 단어 포기. 아, 포기 말아야죠. 네. 하던 일을 중도에 멈춘다, 그만둔다, 포기 하지 맙시다. 폐기, 못 쓰게 된 것을 버린다. 폐기. 기각, 뭐 내버려 문제 삼지 않는 거, 기각. 네. 유기, 내버리고 돌아보지 않는 거, 뭐 잘 키우던 강아지 유기견 하면 안 되죠. 파기, 파괴해서 깨트려서 버리는 거. 네. 방기, 예, 버리고 돌아보지 않는 거, 책임을 방기한다든지. 네. 기권, 권리를 포기하는 거. 네.
버릴 기자 성어들요. 자포자기, 최악이죠. 가장 큰 죄악입니다. 자신을 스스로 해치고 버린다. 자포, 스스로 자기를 해치고 스스로 버린다. 남이 아니라, 예, 몸가짐이나 행동을 되는 대로 취하는 거 아마도 최악의 범죄행위 아니냐 싶습니다. 사, 가, 기역, 집이나 세속적 욕망을 버리고 불문에 귀의할 때 집을 버리고 욕망을 버린다. 사가기욕, 네, 단어 몇 개 더. 포기, 자포자기의 준말, 자기 스스로 제 몸을 버린다. 자포자기, 네, 줄여서 버릴 기자, 부염, 기한, 네, 세상 세태가 그렇죠. 뜨거울 때, 잘 나갈 때는 바짝 붙어요. 그러다가 차가울 때, 망했을 때, 힘들 때는 버려버려요. 예, 부염기한, 권세를 떨칠 때는 아부하다가 권세가 떨어지면 버리고 도망간다. 감탄고토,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laughs> 네, 이런 친구 잘 분별합시다. 배부기가 남편을 버리고 집을 버린 그러한 뭐 바람난 여자. 네, 기세, 세상을 버린다. 기세, 윗사람의 죽음을 또는 세상과의 어떤 관계를 끊고 뭐 나홀로 산다, 산에서. 네, <laughs> 정리합니다. 오늘 73강 고사성어 기자, 네, 기리단금 친구죠. 우정, 절친, 진짜 친구들은 그 날카로움이 쇠도 자른다. 그 향기가 난초와 같다. 기리단금, 기취열한, 네, 기취열한 친구 얘기입니다. 네, 기사지경, 거의 죽을 지경. 네, 기왕지사, 이미 지나간 과거지사 언급하지 말자. 미래 얘기하자. 네. 아, 기감회상, 부모님 은혜, 부모님 키워준 나, 신체 부모, 불감회상, 기감회상, 어찌 감히 회상할 수 있겠는가. 기세, 세상을 버린다. 자포자기, 버리지 맙시다. 네, 이상 마칩니다. 구독, 그 다음 전파 부탁합니다.